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엑스알피 또 밀리나 싶었는데 지금 다시 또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왜 오르는지 아무도 몰라요. 차트는 흔들리고 롱은 털리는데 스위프트랑 웰스파고는 조용히 엑스알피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에스이씨는 갑자기 우리가 잘못했나? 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격보다 더 큰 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이 흐름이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자, 그리고 우리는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공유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방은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피보나치부터 실전 차트까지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특히 엑스알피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에서는 정보를 몇 분 먼저 받느냐, 어떻게 정리된 걸 보느냐가 수익률을 바꾸는 핵심이죠. 자, 공유방에서는 주요 코인 이슈, 고래 움직임, 강세 신호 등을 핵심 요약과 실시간 분석 형태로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전자책도 제공이 되는데 그냥 이론만 나열된 게 아니라 어, 지지선, 추세선, 알에스아이, 피보나치까지 실전 위주로 정리된 내용이라 초보자도 어, 따라하기 쉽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 공유방을 클릭한 후에 전화번호와 알고 싶은 코인 정보만 입력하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어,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전자책도 함께 제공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기사로 돌아가서요. 자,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삼천이백팔십육 원까지 밀렸던 엑스알피죠. 자, 근데 다시 삼천삼백육십팔 원까지 올라섰습니다. 자, 소폭 반등하긴 했지만 방향성 자체가 다시 위로 향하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이 캔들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가가 삼천이백팔십육 원이고요. 고가는 삼천삼백칠십사 원. 오늘 캔들 꽤 긴 아래 꼬리가 지금 달려있죠. 자, 이거는 그냥 반등이 아니라 낮은 가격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다, 이런 시그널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누가 밑에서 받아준다는 뜻이죠. 자, 거래량 일억 천만 엑스알피, 거래대금도 어, 삼천칠백억 원대인데, 자, 확 터지진 않았지만 어제보다 소폭 어, 늘어가고 있고요. 반등 시도에 어느 정도 수급이 실린 상태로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구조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하단은 삼천이백팔십 원에서 어, 삼천이백오십 원 구간. 자, 오늘도 어, 지지를 확인을 했고요. 자, 상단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칠십 원에서 어, 삼천삼백구십 원. 자, 이 구간 저항 테스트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꼬리. 자, 여기에 상승 마감 흐름까지 단기 바닥을 잡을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오겠죠. 진짜 반등이냐 아니면 또 한번 올리는 척 하는 거냐. 자, 이거 단순히 차트만 보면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파생 데이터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이 파생 상품 데이터에서는 진짜 매수세가 들어온 건지 아니면 그냥 숏 커버링인지, 자, 반등인지, 자, 이걸 구분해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먼저 거래량을 어, 보자면은 사십 점 영구 퍼센트, 거래량이 확 줄었죠. 자, 이렇게 거래 자체가 위축이 됐다는 거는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어, 확신을 못 가진 채 눈치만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open interest도, 어, 마이너스 오 점 사구 퍼센트 지금 감소하고 있죠. 자, 포지션 자체가 줄어든 상태고요. 즉 롱도 숏도 확실히 들어온 쪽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지금은 때가 아니다, 이런 심리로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좀 흥미로운 게 옵션 거래량은 이십육 점 육팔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요. 반대로 옵션 미결제 약정은 마이너스 육십 점 이삼 퍼센트로 폭감을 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짧게 들어왔다가 바로 나가는 단타성 옵션만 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시장은 스윙이나 중기는 아예 사라지고요. 단기 방향만 보는 플레이어들만 남은 상태다. 자, 그럼 이제 포지션 비율을 한번 보자면 바이낸스 일반 계정 기준으로는 롱 숏 삼 점 일일 대 일, 오케이엑스는 이 점 이사 대 일, 상위 트레이더들의 계정도 삼 점 영칠 대 일. 자, 숫자만 보면 전부 롱에 쏠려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좋은 건 아니에요. 자, 이게 롱이 이렇게 몰려 있는데 가격은 버벅거린다. 자, 그럼 누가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바로 롱이죠. 자, 실제로 청산 데이터를 보면 좀 더 명확한 게 열두 시간 기준 롱 청산은 팔백팔십삼만 달러, 자, 숏은 이십구만 구천 달러. 자, 근데 이십사 시간 기준 롱 청산은 십만 삼천칠백만 달러. 자, 숏은 칠십삼만 삼천 달러. 즉 시장이 올라가는 척을 하면서 계속 이 롱을 털고 있다, 이런 상황이에요. 자, 이런 건 굉장히 자주 나오는 흐름이긴 한데 가격은 조금만 반등을 시켜서 희망을 주고, 어, 청산을 롱 위주로 때려버리는 거죠. 자, 이게 지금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지금 반등이 진짜 매수세가 들어오는 반등이라기보다는 청산이 끝나가면서 나오는 기술적 반등에 좀 가깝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지금 따라 붙기가 아니라, 어, 다음 눌림에서 자리를 선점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런 장은 가격만 보면 속고요. 포지션을 보면, 어, 의도가 좀 보이는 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전략을 얘기를 해봐야겠죠. 지금 시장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올라가기엔 좀 찝찝하고 빠지기엔 아깝다. 자, 딱 그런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따라 붙는 게 아니라 구간별로, 어, 좀 미리 깔아두고 흐름에 따라서 대응하는 전략. 자, 이게 어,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계속 바뀌는 거예요. 자, 우선 단기 매매 전략 같은 경우는 지금 방금 반등이 나온 자리, 즉 삼천이백팔십 원에서, 어, 삼천이백오십 원 구간. 자, 오늘 핵심의 매수 타점이에요. 자, 오늘 이 구간에서 명확한 지지와 아래 꼬리가 반응 나왔죠. 자, 그래서 단기 관점에서 진입을 한다면은 첫 매수는 삼천이백팔십 원, 자, 그리고, 어, 삼천이백오십 원. 자, 이 사이에서 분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 눌림 시에 삼천이백 원 부분까지 열어두고 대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익절은 일 차 타겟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오십 원 부근이고요. 자, 이 차로는 삼천삼백칠십 원에서, 어, 삼천삼백구십 원. 자, 여기가 강한 저항선이 나와요. 자, 근데 이 위는 무조건 추격 금지예요. 왜냐? 자, 거기서는 매물이 좀 쌓여 있는 데다가 롱에 물린 포지션들이 정리 구간에 겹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윗구간은 익절, 아래 구간은 진입. 자, 중간은, 어, 관망. 자, 이게 오늘 단기 대응의 핵심 구간 전략이에요.
자, 그리고 중장기 보유자들의 그 전략적으로는 조금 전까지 그 보신 파생 데이터에서 이 포지션은 정리가 됐고 롱은 털렸죠. 근데 오히려 어, 뉴스는 계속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이 말은 지금 가격이 내려왔지만 가치 하락이 아니라 가격 정리 구간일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그 중장기 관점에서는 지금 이 구간을 분할 매수로 접근할 수 있는 눌림 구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차 매수로는 삼천삼백 원 초반, 자, 그리고 이 차 추가 진입은 삼천이백오십 원 이탈 시에 단 비중은 조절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가격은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셔야 돼요. 자, 반등이 바로 안 올릴 수도 있고요. 더 눌리면 심리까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오늘 시장은 진입 가능하지만 계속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필수적인 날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타점 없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반등을 따라가기보다는 자리에 미리 깔고 기다리는 쪽이 훨씬 더 유리해요. 자, 특히 지금처럼 롱 청산이 나왔는데 가격은 버티는 그런 흐름은 곧 기술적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위로 올라가도 삼천삼백칠십 원에서 삼천삼백구십 원, 자, 이 구간은 강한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포인트니까 익절은 꼭 나눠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기사로 넘어와서요. 이상한 흐름이 하나 나왔습니다. 시장이 계속 흔들리면서 사람들은 아직 불안해합니다. 자, 근데 에스이씨 쪽에서 갑자기 또 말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최근 보도에 따르면 에스이씨가 리플과의 소송에서 잘못된 판단이 있었다라는 걸 사실상 인정해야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그동안 에스이씨는 엑스알피를 명백한 증권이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자, 이러면서 소송을 좀 강하게 밀어붙였죠. 자, 지금은 내부적으로조차 자, 그 판단이 무리였다, 이런 분위기가 좀 퍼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게 연방판사가 이미 엑스알피 일반 유통거래는 증권이 아니다 라고 판단한 상황에서 에스이씨가 더 끌고 가는 건 정치적으로 부담이고 이미 졌는데 안 졌다, 이렇게 우기는 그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지금 에스이씨가 처한 입장은 이거예요. 우리가 너무 세게 나갔던 거 인정을 하고 정리할 타이밍을 찾아야 되지 않겠냐. 자, 이 말은 뭐냐면 엑스알피는 이미 사실상 제도권 통과 구십 퍼센트까지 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여파는 단순히 소송이 끝났다, 이게 아니라 미국 내 거래소 재상장 확대와 기관 자금 진입 가능성의 상승, 거기에 법적 리스크 해소로 인한 가치 재평가, 자, 이 모든 게 지금 조용히 준비가 되고 있는 흐름이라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차트에는 아직 안 보이죠? 자, 그게 포인트예요. 이게 진짜 반영되기 시작하면 우리가 보는 숫자는 전혀 다른 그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번에는 좀 놀라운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자, 최근 한 리서치 기관에서 공식 보고서를 하나 냈는데 제목부터 굉장히 강합니다. 왜 엑스알피는 차세대 비트코인이 될 수밖에 없는가? 자, 이게 저도 자극적인 제목인 줄 알았거든요. 자, 근데 내용을 보면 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보고서는 단순한 주장이 아니라 여덟 개의 내부 문서 그리고 기관 레벨 문서를 기반으로 엑스알피가 실제로 비트코인과 어떤 점에서 다르고 어떤 점에서 더 현실적인 채택 가능성이 있는지를 분석을 합니다. 자, 핵심 내용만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자, 이 비트코인 저장 가치 수단이지만 엑스알피는 사용 가치 수단이다. 자, 비트코인은 금이고 엑스알피는 실물금융에서 굴러가는 전선. 자, 이런 표현이 있을 정도예요. 자, 그리고 에너지 효율과 송금 속도에서의 압도적 차이가 있는데 비트코인이 거래 하나 처리하는데 몇 분이 걸리는 반면에 엑스알피는 수초, 게다가 비용도 거의 영에 가깝죠. 자, 그리고 기관 도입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가격 변동성 때문에 실제 결제에선 거의 쓰이지 않지만 엑스알피는 이미 국경 간 송금, 은행 간 결제 테스트에 투입이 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이걸 왜 공개했냐? 시장 입장에서는 엑스알피는 아직 움직이지 않았다, 이런 시그널을 너무 많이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이 나오는 거야. 지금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진짜 움직임이 없는 거 아닙니다. 이걸 계속 던지고 있는 거죠. 자, 우리는 지금 에스이씨 리스크가 사실상 정리되려는 흐름, 그리고 은행과 기관들이 조용히 엑스알피를 테스트하고 있다라는 뉴스. 자, 거기에 엑스알피를 비트코인 이후에 제이의 대표 자산으로 평가하는 리서치까지 다 동시다발적으로 쏟아지고 있는, 어, 그런 타이밍에 서 있어요. 자, 근데 가격은 아직 거길 못 따라가고 있죠. 자, 근데 이게 찬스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놓치면 다시 못 오는 기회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뉴스는 좋은 뉴스가 아니라 진짜 무언가 바뀌고 있다라는 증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아는 사람은 흔들려도 기준을 갖고 기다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모르는 사람은 흔들릴 때마다 던지고 반등하면 아쉽고 계속 따라가기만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드린 타점과 뭐 구간별 전략, 리스크 기준, 자, 그걸 기준 삼아서 자, 여러분들이 어, 진입보다 먼저 방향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